네, 안녕하세요. 빌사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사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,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2년 전에 38억에 주택 건물이었어요. 38억에 이제 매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1년 뒤에 다시 그 주택 상태를 58억에 팔았습니다. 그게 작년이죠. 네, 작년이고 이 주택을 건물을 멸실한 다음에 건물을 올렸는데 최근에 이제 매각을 했는데 185억에 매각을 했습니다. 38억, 58억, 185억. 그래서 이 사례를 보면서 만약에 38억, 58억에 팔았던 사람이 이거를 그냥 팔지 않고 건물을 신축했다라고 하면 185억이라는 그 정도의 차익을 남길 수 있었는데 그냥 그 상태로 판 거거든요. 신축을 안 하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빌딩을 매입할 때 이 땅의 가치를 파악하는 게 제일 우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이제 신축에 대한 뭐 주변에 여러 소리들이 많잖아요. 이제 뭐 10년 늦는다, 이거 못한다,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진짜 신축을 통해서 이렇게 큰 차익을 남길 수 있다라는 거. 물론 신축이 되게 어려워요. 물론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이렇게 고생을 했을 때 이렇게 많은 차익이 남길 수 있다라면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일단은 이 지금 주택 같은 경우에는 용도지역이 1종이었어요. 대부분 다 이제 사람들 편견이 뭐냐면, 1종은 건물을 높게 못 올린다, 그 땅의 가치가 되게 낮다 라고 좀 그런 인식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, 지금 이 주택 같은 경우에도 1종인데도 불구하고 건물 신축하고 엄청 또 비싸게 매각을 했거든요. 그리고 신축하자마자 임대가 바로 들어왔어요. 그리고 이제 앞에 보면 공원이 하나 있었어요. 또 이제 사옥 쓰시는 분들이 되게 쓰기 좋거든요. 그런 니즈를 파악해서 평당 임대료가 한 18만 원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임대도 너무 잘 맞췄고 임대료도 거의 5천만 원 가까이 나옵니다. 임대를 너무 잘 맞추고 바로 이제 엑시까지 한 그런 사례입니다. 저도 이렇게 매물이나 이런 사례들 보다 보면 이런 사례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노후화된 이런 낡은 건물을 매입하셔야 되니까 이런 보석들을 찾아야 돼요. 그래서 이런 보석들을 찾으려면 여러분들이 땅의 가치를 파악할 줄 알아야 되고, 이거를 이렇게 바꿨을 때 임대 수익이 어느 정도 날지, 나중에 얼마에 매각할 수 있을지를 머릿속에 그려봐야 됩니다. 최근에 가설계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좀 생겨났어요. 그래서 AI로 해가지고 주소 클릭하면은 이렇게 가설계를 해주고, 그거 뭐 저도 봤지만 이게 정확하지 않아요. 사실 그 필지마다 좀 다르고 해당 지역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세한 거는 건축사님이랑 같이 가야 됩니다. 그래서 현장을 건축사님이랑 같이 손잡고 가가지고 검토 의견을 좀 받아야 돼요, 건축사님한테. 저는 빌딩 투자할 때 가장 필요하신 분이 건축사님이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, 그런 좀 주변에 괜찮은 건축사님을 알아두신 다음에 이렇게 리모델링 신축할 만한 그런 보석 같은 그런 건물을 투자하실 때 꼭 건축사님이랑 상담 받아서 어떻게 하면 이 땅의 가치를 최대한 끌어올릴 건지 그거를 파악하는 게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단순히 뭐 평당가가 얼마, 뭐 임대수익이 얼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본질의 땅의 가치를 파악을 해야 돼요. 뭐 38억에 매각하신 분이 이걸 알았다면 안 팔았겠죠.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건물 찾으실 때 다 이제 노후화된 건물들이 많아요. 다 이제 20년 이상 된, 뭐 30년 이상 된 이런 건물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접근하실 때부터 이 가치를 얼마나 올릴지 그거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건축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조금 뭐 공부도 하셔야 되고, 그리고 주변의 건축사님이라든지 시공사라든지 이런 팀을 만드신 다음에 그 매물을 보다 보면 진짜 숨은 보석 같은 매물을 찾을 수 있거든요. 그거를 좀 설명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저도 보면서 아, 이거 왜 팔았지? <laughs> 뭐 이거 이렇게 만들면 됐었는데, 만약에 내가 노후화된 건물을 가지고 있다, 신축이나 리모델링 절대 못하겠다 하시는 분은 명도하고 파는 게 비싸게 파는 방법이에요. 네, 그리고 이제 내가 땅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신축하고 팔아야 되냐 아니면 그 상태로 팔아야 되냐 이 고민이 있으신 분이 있는데, 당연히 신축하고 파는 게 더 차익이 많아요. 왜냐면 이제 눈에 보이잖아요. 상품도 저희가 눈에 보고 투자하는 거랑 없는 걸 투자하는 거랑은 또 이게 다르거든요. 저는 가능하면 좀 이렇게 상품을 잘 포장하고 만들어서 파는 걸 좀 권해드립니다. 빌딩 투자할 때 너무 수익률에 연연하지 마시고 땅의 본질을 파악하려고 접근을 하셔야 되고, 그리고 그 해당 지역의 건폐율, 용적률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알아야 돼요. 투자할 때 뭐 2종이 용적률이 뭐 서울시 기준으로 60, 지역마다 다르거든요. 60에 뭐 200이다. 3종은 뭐 50에 250이다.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건물이 뭐 용적률이 좀 덜 받았다 라고 하시면 바로 건축사님한테 전화해서 혹시 뭐 증축이 가능할까요? 증축할 때 보통 주차 대수 확보가 중요하거든요. 확보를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뭐 증축을 할 수 있을까요? 뭐 이런 것도 건축사님이랑 상담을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만약에 경사면이 좀 있다 그러면 지하 1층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건축사님이랑 얘기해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사례들을 보면서 좀 많이 느껴요, 제가. 아, 차라리 이거를 조금 디벨롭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이런 사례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역으로 생각해 보면 그런 건물들을 찾아다니자. 숨은 보석 같은 뭔가 디벨롭 하면 괜찮을 만한 건물 같은 경우 그런 걸 좀 찾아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